저희 신랑이 이제 합니다. 저쪽에 찍어야겠다. 신랑이 하고 있고요. 저는 방해되면 안 되니까 옆에서 다른 분은 다 낚싯대를 하는데 저는 저희는 머리에 쓰고 하고 있고요.
빠르게 하면 빨리 걸어가십니다.
지금 소감이 어때?
주저앉거나 점프하지 마시고요.
예. 좋답니다. 주저가 점프하지 말고요.
아, 빨리 빨리 떴으면 좋겠다.
소원 빌고 와. 기왕하는 거니까. <laughs> 떨리지 않아요?
준비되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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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얌전히 있는
하나, 둘, 갑시다.
우와, 우와. 잘 다녀와요. 뛰어요, 뛰어.
잘 다녀와.
우, 간다. 아! <laughs> 어떡해.
어머니는 절로 가시고.
아, 멋있네요.
돌아서 가, 돌아.
저희 신랑입니다. 우리 신랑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저랑 만나서. 어, 위로 떠올라요. 네. 우와, 너무 좋겠다. <laughs> 신랑 무슨 얘기 할까요? 어, 그러니까요. 우와. 아, 이제 저희 한 번 더 찍겠습니다.